반갑습니다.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저는 십일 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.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. 안녕하세요, 후유다님. 술이 너무 취해 대리운전을 부르려고 차에 앉아서 잠에 들었다가 자고 있다가 누군가 신고를 해서 경찰이 와서 음주 농도 측정했고 측정 후 영 점 일일공 퍼센트 나왔고 경찰분이 대리운전 기사님과 함께 집으로 귀가 조치시켰고 조사받으러 가야 합니다. 운전은 주차칸으로 이동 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초범이고 사회초년생인데 조사받을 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, 그리고 벌금형이 나오게 되면 바로 납부를 해야 되나요? 돈이 없는 경우는 어떡하죠? 반성문 같은 것도 조사받기 전에 미리 써서 가야 되나요? 이렇게 질문하셨네요. 자, 농도가 영 점 일일공 퍼센트가 나왔다고 하시네요. 이동거리가 일단 짧아서 어느 정도 선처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. 벌금형으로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. 벌금형이 나오게 되면 보통 두 달 안에 내셔야 하고, 돈이 없는 경우에는 일당 십만 원의 노역을 사셔야 합니다. 반성문 같은 것을 조사받을 때 내시면 됩니다. 물론 경찰서에서 반성문을 쓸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반성문은 미리 준비해서 가시는 게 맞습니다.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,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